팔찌를 찾고 계신다면 이 테니스 팔찌 클래식 라운드 큐빅 팔찌는 당신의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최고의 선택입니다. 맞춤 제작으로 세 가지 사이즈를 제공하여 누구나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화이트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이 어떤 옷차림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브라스 소재로 만들어져 튼튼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선사하며 레이어드 스타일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고객들은 만족스럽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이벤트로 헤어핀과 7만원 이상 구매 시 은침 귀걸이 증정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는 유니섹스 디자인으로 특별한 선물이나 자신만의 멋진 액세서리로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